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재광 박사입니다. 오늘 다룰 주제는 다한증, 땀이 많이 흘리는 것 또는 다한증을 체온 상승으로 해결한다는 주제입니다. 많은 분들이 과도한 땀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다한증에 대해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, 체온 관리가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다한증은 평소보다 과도한 땀을 분비하는 상태를 말합니다. 다한증은 생활에 불편함을 주고 사회적 대인관계의 자신감을 하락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다한증은 체온 조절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신체 한열 대사의 불균형으로 과다한 열이 한 부분에 집중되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신체의 한열 대사가 잘 이루어지면 인체의 열 조절 시스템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열 조절이 잘 되면 땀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체온 상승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땀 분비량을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체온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요, 스트레스 관리, 규칙적인 운동, 따뜻한 음식이라든가 따뜻한 차 이런 걸 섭취하고요, 적절한 옷차림을 통한 체온 유지가 중요합니다. 또한 스트레스 관리 및 충분한 수분 섭취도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방법들은 신체의 열 균형을 맞추고 다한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다한증 체온 상승으로 해결이라는 주제로 오늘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이나 여러분 주변에 다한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